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걸음하시느라고 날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일단 사주랑 성함을 조금 먼저 받아볼게요.
네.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세요?
결혼하고 싶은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결혼이 이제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지하게 만나는 것 같은데 뭐 바람을 핀다든지 뭐 그냥 가스라이팅을 당한다든지 뭐 결혼이 안 되는 뭐 팔자인가?
음, 음,
그러면 빨리 치우고 그냥 다른 거 집중하고 싶은데 뭐 그런 상황이에요.
음,
지금 남자친구도 얘랑 어떻게 될지 잘 몰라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결혼을 하고 싶은데 그게 제가 뭐 안 되는지 좀 고민이 돼요.
속상한 얘기 먼저 좀 시작합시다.
아,
네네.
미안하지만 이 오빠도 언니 짝은 아니에요.
네,
언니의 기운 자체를 놓고 보면 결혼관이 이렇게 되게 많이 어두운 그림자에 휘감겨 있다 보니까 힘들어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말 그대로 제자 팔자면
음,
어,
네.
차라리 제자길로 들어서서 뭔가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된다 그러지만 그렇지도 않고, 결혼 기운이 되게 많이 어두운 것 중에 하나는 근데 공교롭게도 이 제자 기운과 연관되어져서 또 많이 가려져 있기도 해요.
음,
언니도 우리 흔히 얘기하는 촉, 촉이 굉장히 살아있는
네,
예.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언니도 무속권한의 제자 기운이 조금은 앞에 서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들어오면 내 품 안으로 품는 것보다는 인간에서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닌데 뭔가 자꾸 이렇게 사람이 밀어나지는, 밀려나는 그런 형국들도 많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어찌됐든지 간에 언니도 들어오는 사람들이 다 언니 두드려 패러 들어오는 사람들이에요.
아,
어,
그래서 사람한테 정말 많이 상처도 많이 받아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마음의 문을 닫자니 자꾸 누군가가 나에게 찾아 들어오니 그걸 품자니 고슴도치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아, 네, 맞아요.
자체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혼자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나는 뭔가 이러고 눈물도 많이 지어야 되고 한숨도 많이 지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언니가 좀 아픔이 많다고 해요. 근데 이게 언니가 결혼관이 어두워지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에서는 언니 엄마 기운에서도 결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가려놓고 계신 부분이 많아요.
음,
음,
내 품 안에 있어야 해. 엄마한테 조금 그런 기운들이 많이 있어요?
엄마가 좀 그렇게 밖에, 아, 그래요. 맞아. 밖에 나가는 것도 싫어하고 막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뭐 성경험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엄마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없을 거라고 당연히 믿고 있고 막 그래요.
음,
엄마는 내 치마폭 안에만 쌓여 있어야 해.
네,
누구와도 접촉하면 안 돼. 그게 여자지라도 어찌됐든 사람이 성인이 되고 나면 직업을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 직업을 가지고 가는 것도 싫어요.
네, 네,
음,
맞아요.
그냥 언니 엄마 바라기로 엄마만 젖먹이의 아이가 엄마 쳐다보듯이 그렇게 바라보기를 바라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
<laughs> 네,
네.
엄마에서도 기운을 가리고 있는 게 많고, 엄마도 이렇게 제자 기운이 안 가지고 계신 분은 아니시다 보니 그 부분에 있어서도 기운상에서 합의가 들다 보니
음, 음,
네,
엄마 거에 대한 그런 기운도 일부 끌어안아서 언니도 제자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언니도 꿈자리가 잘 맞아요.
아,
나한테 일어날 일들, 길흉화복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다 꿈으로 언니도 되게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네, 네, 네,
느낌으로, 오감으로 그렇게도 언니가 많이 느끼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언니 이 결혼 기운을
저 결혼하고 싶은데 <laughs> 왜 다들 하는 거 왜 저는 못하는지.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언니가 결혼에 대한 기운 자체가 어둠에 이렇게 쌓여 있다고. 인간에서는 나도 결혼하고 싶어. 아무리 하늘에 대고 소리를 지른다 하더라도 그 소리가 하늘로 못 올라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원하니까 자꾸 무언가를 잡아는 제끼기는 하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나한테 들어와야 되는 걸 잡아 제끼는 게 아니라 정리해서 나가야 되는 것들만 불러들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아파야 되고 마음이 아프든지 금전 손실이 난다든지 내가 일하는 부분에서 주춤거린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먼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결혼관을 밝히려고 했었을 적에 일단 깝깝한 기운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럼 뭐, 네, 안 해면 안 해도 돼요.
음,
안 해도 뭐, 그러면 혼자 살도 이미 늦었으니까 뭐 연애나 하면서 살아도 되긴 한데 그냥 알고 싶어요.
음,
그냥 저 난자도 얼리려고 해왔는데 아, 이제 결혼도 못 할 거고 굳이 이거 회사 뭐 하나 싶어갖고 이제 그렇게 결혼을 안 하겠다고 딱 나오면 그것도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열심히 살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도 궁금해가지고.
지금 현재 언니가 가지고 있는 기운만 놓고 보면 결혼관이 그렇게 밝은 상황은 아니라서 언니가 원하는 난자를 얼리는 그런 게 언니한테 썩 도움이 되는 상황은 아닌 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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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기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나면 결혼 기운은 들어오기는 해요.
네.
근데 죄송해요 언니야.
음,
자꾸 언니한테 미안한 얘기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음이 아프다.
아니,
언니 품 안에 자식은 솔직한 얘기로 내 배 아파 낳는 자식은 나는 솔직한 얘기로 보이진 않아요.
어, 없어요?
그리고 만에 하나 출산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장애가 있는 아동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많아요, 언니야.
일단,
음.
괜찮, 뭐, 그럴 수 있어요.
미안해. 아, 나 근데 이런 얘기하는 게, 어, <laughs> 조금 좀 마음이 그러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죠.
응,
이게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당연히 인지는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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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게 나이 때문에 그런다라기보다 언니가 가지고 있는 기운, 업 이런 부분들이 작용이 되는 부분들로 인해서 그런 아픔을 겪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음, 네, 네, 네.
그렇지만 내가 결혼을 하게 됐었을 적에 상대가 초혼인 상황은 아닐 가능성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상대에 있는 아이를 내 아이로
품어서,
음,
그렇게 가는 기운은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게 언니한테는 더 훨씬 좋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음,
근데 언니 무슨 일이에요?
저 해외 영업이요.
해외 영업?
그래서 어차피 안 되면 뭐 저 그냥 제 친구들도 있고 취미도 있고 하니까 그거 하면서 뭐 즐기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 음, 음,
왜냐면 10년, 30대를 결혼하고 싶어서 계속 이러고 살았거든요. 막 남자한테 질질 그러면서 그게 너무 지겨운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제 할 만큼 했으니 이제 그냥 일 열심히 하고 지내.
음,
그래서 오히려 그냥 뭐 제가 회사에서 어때요? 그러니까 제가 능력이 있어요? 이제 승승장구할 수 있나요? 그러면 일에 집중하면서 멋있게 살면 되잖아요.
언니가 영업력은 없는 사람은 아니라 그래요.
네.
사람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힘도 좋은 사람이고 똑같이 국어책 읽는다 하더라도 언니가 말을 하는 거에서는 조금 더 힘이 실려서 상대방이 혹해갖고 딸려오는 좋다고 얘기해요.
네.
근데 언니가 자칫 잘못하면 이게 힘이 좋다라는 걸 내가 본능에서 알고 있다 보니 상대를 좀 무시할 수 있는 기운으로도 발현이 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해요.
음.
이게 평상시에 내가 대인관계 하는 부분에서까지도 그 부분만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안 그러면 자꾸 뒤에서 크고 작은 구설들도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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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나도 내가 이렇게 힘이 좋다라는 걸 알고 있다 보니 내가 그 기운에 자아도취돼서
네.
이렇게 하는 기운들이 그런 구설을 따라붙게끔 만드는 기운이라서 내가 아무리 힘이 좋다 하더라도 아, 내가 조금 이런 부분에 좋은 힘을 가지고 있구나, 그 정도 선으로 유지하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언니도 보면 약간의 이렇게 뾰족뾰족한 구석이 많아요. 아까 내가 그랬잖아, 고슴도치 같다고.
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도 사람이 언니한테 다가오고 싶어서 다가왔다가도 자꾸 바늘로 찔러대니까 에라이 씨 이러고 가는 거지. 내 갈 적에 좋게 가는 게 아니라
아,
돌을 하나
던지던 폭탄을 하나 던지던 뭘 던지고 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자아도취돼 있는 그 부분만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괜찮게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나중에 언니 사업으로 지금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운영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뭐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데 뭐 그것도 뭐 그렇게 되면은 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단은 네.
가능할 것 같아요. 언니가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나면 40 중후반 넘어가면서는
네.
네.
근데 덩어리가 되게 크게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큰 꿈보다는 그냥 행복하게 뭐 소소하게 사는 게 꿈이야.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네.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내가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엄마 보란 듯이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엄마한테 자꾸 푸시가 들어오는 것 때문에 본인은 어찌됐든지 간에 엄마하고 대립하는 이 기운이 때로는 언니를 성장시키는 원동력도 되지만 이게 너무 과하게 발현이 되다 보면 내가 나를 발목 잡는 역할도 하기도 해요.
어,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언니는 누군가와 대립하는 기운, 그러니까 이 대립되는 기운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잘 다스리고 누르고 워워 시켜가면은 그
네.
네.
힘이 언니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 밸런스가 한 번씩 잘 무너져요.
저 엄청 욱해가지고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언니가 실질적으로 결혼이라는 것도 자꾸 목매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잘 못하는 부분이다 보니 그거를 옆에서 조금 이렇게
네, 네.
푸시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조금 더 결혼이라는 거를 언니가 고민을 많이 하는 건데 그 또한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나로 시작해서 나로 끝나.
거거든요.
네.
내가 나를 어떻게 다스리느냐예요. 그 부분이 언니한테는 되게 중요해요.
맞아요.
이 부분이 원활하게 안 됐을 적에 첫 번째 언니는 몸이 아파요.
아, 맞아요.
몸살기로 제일 많이 언니는 느끼는 것 같아요.
몸살기도 있고 위도 안 좋고 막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요.
응, 네, 응,
그러긴 하는데 언니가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먼저 들어오는 게 몸살기처럼 뭔지 모르게 찌뿌둥함으로 그게 제일 먼저 받아지고요.
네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자궁.
음,
맞아요.
자궁, 응,
저 자궁 안 좋아요.
그래서 언니는 수족냉증도 있어요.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맞아요.
응,
다리도 엄청 붓고 그래요.
관절 관리도 잘해야 돼요. 무릎 관리.
네, 무릎 아파요 지금.
잘해야 돼요.
<laughs> 어떡하지?
그러니까 언니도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건강 상태도 그렇게까지 썩 좋지만은 않아.
네,
안 좋아요. 네.
응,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나를 그러니까 그만큼에 잘 다스려야 돼요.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언니 같은 경우에 이 다스리는 데 있어서 무턱대고 절에 찾아가서 뭐 절에 가서 빌어야지 이것 또한 언니한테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나 잘 보는 것. 음,
차라리 그냥 내가 나한테 내가 오늘은 뭐 때문에 욱했지? 내가 오늘은 뭐 때문에 오나했지?
음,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감정일기 쓰라고 하잖아요. 언니한테는 그런 게 많이 도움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찾아가서 뭐 종교관에 어디 뭐 교회가 됐든 성당이 됐든 절이 됐든 이런 데 가서 함부로 빌려고 보다는 내가 나를 자꾸 돌아보는 그런
네, 네.
음.
방법들을 한번 강구하는 게 언니한테 훨씬 좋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언니 스스로가 지금 좀 도지기질도 내 스스로가 그 바늘을 하나씩 하나씩 내가 뽑아내는 힘도 언니한테 되게 좋다고 그래요.
네, 네, 맞. 아, 그래요?
응,
마음을 안 먹어서 그러지 마음만 먹어놓고 나면 뭐가 됐든지 간에 언니는 다 가지고 온다 그래요. 쟁취를 해낸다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 원한 거를 제가 스스로 이렇게 이렇게 잘 노력하면 뭐 결혼도 할 수 있어요?
응,
결혼 기운으로 지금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닌데요. 괜찮은 사람으로는 들어와요.
예, 음,
근데 그 사람이랑 결혼까지 간다고 얘기는 못 하겠어요.
얘랑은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냥 저는 그냥 막 깊게 안 보고 그냥 하루하루 재밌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인연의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어차피 반년 정도가 기준점으로 잡혀요, 나는.
네네.
빠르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한 5개월이고요. 길게 잡는다 하더라도 8개월 정도 두 분이 인연의 시간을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어거지로 빨리 끊어내려고 한다거나 끊어져야 되는 시점에 일부러 막 이렇게 고리 걸어서 가는 거는 권하지는 않아요.
네네.
어찌됐든지 간에 파도 밀려오듯이 때 되면 들어오잖아요.
네네.
그런 개념으로 봐야지.
네, 네.
물 흐르는 대로.
흐르듯이 그냥 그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여 오빠야도 성격이 언니만큼 한까치란.
해요.
네네.
근데 이 오빠를 보면서 언니 모습이 참 많이 보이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내가 눈에 거슬린다는 건 저런 모습이 나한테 있다는 얘기.
음,
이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요 오빠야한테 그렇게 거울 치료하고 그렇게 해갖고 내 스스로 바늘 뽑아내면 언니도 되게 많이 유해.
네.
해요.
네.
원 성격은 되게 유해요. 근데 엄마한테 이렇게 나만 바라봐 해갖고 이 치마폭에 감겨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깝깝하니까 파닥파닥 파닥파닥 거려요.
음, 네,
안 그래도 내가 파닥거리고 있는데 거기다 요만한 자국을 주면 뻥 하고 터지는 거지.
네,
맞아요.
응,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니가 말 그대로 엄마 치마폭 안에서도 일단 나오려고 하면 일단 내가 가만히 있어야 돼. 내가 바동거려 봐야 천이 더 감기면 감겼지 느슨해지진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휴 내려놓는 거. 심호흡부터 먼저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언니한테는 그렇게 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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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아요.
네. 네.
언니가 그냥 일상생활을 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아, 계속 주시는 대로만 전달을 하는 거니까.
너무 많이. 네. 감사합니다.
일단 크게 나아지는 얘기는 이러해요.
네네.
여기서 조금 더 뭐 확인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저를 돌아보라는 말이 맞는 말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먼저 해볼게요.
그리고 도법이요. 나로 시작해서 나로 끝나요. 기승전 나예요.
<laughs>
모든 기운을 내가 불러들인 거다 보니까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선택의 대가로 무언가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네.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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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얘기는 그렇게 나온 거예요.
네.
혹시 이해가 안 되셨던 부분은 없으세요?
저 이해 잘 됐어요.
다른 것도 궁금하신 건 없으신 거고.
<laughs> 네.
네.
저를 돌아볼게요. 네.
일단은 그러면은 상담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